안녕하세요. 5초만 랜선아들이 되고 싶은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 이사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만병의 근원이 되는 만성피로 증후군이라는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오늘은요, 저희가 지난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로에 좋은 영양제, 그 중에서도 밀크씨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리고 추천해드릴 제품이 뭐가 있는지 다뤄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국내 제품 외에도요, 해외 제품도 저희가 다뤄볼 건데, 피로하면 간, 이렇게 직결되는 그런 기관이다 보니까 제품의 범주를 저희가 좀 넓혀서 좀 찾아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밀크씨슬이 뭐냐 정확하게 좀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저희가 사전을 좀 찾아봤어요. 보니까 이게 식물의 이름입니다. 국화꽃 계열의 식물인데 한글 명칭은 흰무늬 엉겅퀴라고 합니다. 자, 주로 남유럽이나 북아프리카에서 서식하는 식물이라 서양 엉겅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양 엉겅퀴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우리가 이걸 먹을 때 이 밀크씨슬은 꽃 자체를 그냥 먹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지만 씨앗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을 추출하겠죠. 그 성분이 뭐냐면 실리마린이라는 놈입니다. 바로 이 밀크씨슬의 핵심 성분이고요. 우리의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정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자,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일단 간세포 보호와 재생, 그리고 체내 활성산소 제거를 담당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이걸 통해서 피로 회복을 유도를 해주고 신체 기능의 노화를 최대한 막아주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중에 유통되는 제품 중에서 이 실리마린 함량이 충분하고 혹은 높다면 우리의 간 기능 개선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함량이 무조건 높다고 이게 좋냐? 그렇진 않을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하루 적정 섭취 기준이라는 게 있겠죠. 그래서 이걸 보시고 조절해서 나에게 맞게 드시는 게 좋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피곤할 때 보통 뭘 먹죠? 가볍게는 뭐 커피, 에너지 드링크, 뭐 각종 영양제 이런 것들을 먹죠. 그 중에는 실제로 피로에 도움이 되는 성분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성분이 그렇진 않죠. 자, 특히 카페인 같은 경우 우리가 많이 먹는데 이걸 드시게 되면 왜 안 좋다고 하냐면 간이 쉬지를 못해요. 그래서 피로 해소를 위해서 먹은 것들이 오히려 나를 더 피곤하게 만드는 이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이 밀크씨슬이라는 녀석은 간세포 자체의 회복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게 카페인이나 타우린 같이 뇌를 자극하는 게 아니라 해독기관의 회복을 도와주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피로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밀크씨슬을 찾고 추천하는 겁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도요, 술을 과음하고 난 다음날 밀크씨슬을 먹으면 그 딴 때보다 훨씬 좋아요. 그래서 좀 의존하는 경향도 있긴 한데, 이 밀크씨슬 좀 더 얘기를 드려볼게요. 자, 본격적으로요, 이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밀크씨슬 제품 두 가지를 저희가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냐? 나우푸드의 밀크씨슬 Extract, 그 다음에 GNM 건강한 간 밀크시슬입니다. 자, 일단 저희가 이 두 제품을 선정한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실리마린 성분의 국내 하루 평균 권장량은 130ml예요. 자, 기본 함량 대비해서 가격적인 경쟁력이 어느 정도인지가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실리마린만 단독으로 들어있는 것보다는 또 함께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지원해 줄 수 있는 컨셉 원료들이 있겠죠. 이런 양과 종류도 또 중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구매하시는 분들이 안심할 수 있는 브랜드냐, 그리고 긍정적인 리뷰 수가 얼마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착안해서 저희가 골라봤습니다. 자, 그 중에서 나우푸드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이에요. 근데 쿠팡에서만 3,000개, 그리고 GNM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 쿠팡 리뷰만 6만 개가 넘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제품 리뷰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제품이에요. 나우푸드의 밀크씨슬 150mg. 자, 먼저 특징 살펴볼까요? 첫 번째 특징이죠. 미국 GMP 인증시설에 제조된 신뢰성 있는 브랜드다라는 거. 자, 일단 이 밀크시슬을 제조한 나우푸드라는 브랜드는요, 미국에서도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연혁을 보게 되면 미국에서 설립된 연도가 1968년이에요. 그러니까 올해까지 한 57년 정도 된 건데 반세기 넘게 오래 살아남은 그런 기업이겠죠. 통상 우리가 이 건강기능식품을 유통할 때 타 제조업체와 계약을 맺어가지고 생산을 하겠죠. 자, 이곳은 자체 제조 설비와 물류 창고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024년에 취급 품목만 1,400가지가 넘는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 나우푸드에서 생산된 제품들은 믿고 먹어도 된다라는 리뷰가 상당히 많이 쌓여있을 정도로 신뢰성을 갖추고 있다. 근데 이 제품의 특징 중 가장 큰 건 뭐냐면 가격 경쟁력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해외 제품을 잘 가져오지 않는 이유가 이게 가격 경쟁력 문제도 있고 또 접근성 문제도 있다라고 해서 해외 제품을 저희가 잘 취급을 안 하는데, 타 해외 제품보다 접근성도 좋은데 10,000원대 가격 경쟁력까지도 굉장히 좋다. 자, 신뢰성과 가성비 모두 잘 챙겼다라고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요, 알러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비건 성분의 캡슐. 보통 이 알약 형태의 영양제를 개발을 할 때 보존과 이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젤라틴 같은 이런 비활성 물질을 같이 넣어서 제작을 하거든요. 근데 개중에는 이런 비활성 물질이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 저희가 뉴스 자료를 좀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시중에 유통되는 알약의 92.8%가 알러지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38가지의 비활성 성분 중에 최소 한 가지 이상을 함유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자, 근데 저희가 이 나우푸드 제품을 보니까 채식주의자도 섭취하셔도 되는 식물성 캡슐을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글루텐이나 유제품, 인공색소나 향료 방부제 이런 것들을 일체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성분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특징, 실리마린과 함께 시너지를 내줄 수 있는 저희가 컨셉 원료라고 하는데 뭐가 들어갔냐면 커큐민 700mg이 들어갔어요. 보통 밀크시슬을 먹을 때 기능 회복에 시너지를 주는 컨셉 원료들을 뭘 넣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도 이 커큐민은요, 대표적인 시너지 원료입니다. 자, 저희가 이 제품을 추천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포인트가 바로 이 커큐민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커큐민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카레의 주성분에 들어가 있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항염, 항암 성분입니다. 자, 실제로 이 커큐민은요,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해주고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데 탁월한 대표 물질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밀크시슬의 실리마린과 함께 결합해서 저희가 섭취를 하게 되면 항암 기능과 항산화 기능이 극대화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의사분들도요, 이 밀크시슬과의 최상의 조합으로 커큐민을 뽑았다고 하죠. 자, 실제로 2016년도에 암 저널을 보면 커큐민과 실리마린의 시너지 효과에 대한 논문이 기재가 됐는데요. 간단하게 저희가 내용을 요약을 해보니까 실리마린과 커큐민을 같이 먹었을 때 대장암 세포의 증식이 억제되었고 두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서 훨씬 효과적으로 항암 기능을 발휘했다라고 하는 거죠. 제일 두려워하는 질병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무서워하는 건 암일 거예요. 특히 이 암 중에서도 대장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자칫 장절제까지도 가야 되는 뭐 무시무시한 암이고 또 사망률도 굉장히 높죠. 자, 근데 이 실리마린과 커큐민이 이런 예방 효과를 그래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안심이 될 수 있겠죠. 자, 게다가 이 제품은 강황이 무려 700mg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왕이면 같은 양을 먹어도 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게 저희가 봤을 때는 합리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품의 기본 정보 저희가 한번 볼까요? 제품이 워낙 다양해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라벨에 보면 밀크씨슬 extract 150mg 그리고 실리마린 120mg with turmeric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turmeric이 커큐민이에요. 자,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버전에 대한 가격이에요. 자, 판매 가격 저희가 지금 보니까 3월 21일 기준 120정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한 병에 13,850원, 하루 한 정에서 두 정 정도 먹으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대략 4개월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분량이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자, 노란색 캡슐 형태의 알약인데 아마 강황 성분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알약 크기는 대략 2.1cm 정도인데 평균 크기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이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통 하나에 이렇게 한꺼번에 담겨 있는 구조라서 휴대성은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이게 해외 제품이다 보니까 라벨에 적힌 함량과 성분이 좀 직관적이지가 않아. 그래서 나이가 드신 우리 엄마 아버지들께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제 해외 제품들 공통적인 한계인데, 또 순수하게 실리마린 함량에 초점을 잡았기 때문에 비타민 B 성분 같은 경우는 에너지 회복의 끝판왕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있지 않다라는 게 또 하나의 약점으로 보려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실리마린의 흡수까지 이 비타민 B군 복합제가 해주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B를 같이 드신다든지 아니면 비타민 B를 따로 드시고 계신 분들께는 그래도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의 장단점을 저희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자, 단점도 좀 보이긴 하거든요. 자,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제품은요, GNM에서 나온 건강한 간 밀크씨슬 이 제품이에요. 자, 이 제품은 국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특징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요, 에너지 회복의 끝판왕 비타민 B1, B2, B6 가지고 있어요. 자, 아까 첫 번째 저희 나우푸드 제품 설명을 드릴 때 비타민 B에 대해서 저희가 잠깐 언급을 드렸었죠. 이 비타민 B는요, 인체의 에너지 생성을 도와주는 아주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실제로 의료진 분들도 비타민 B가 피로 회복의 핵심 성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비타민 B1은 신경과 심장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비타민 B2 같은 경우는 염증 관리라든지 혈관 내 유해 물질의 농도를 조절해 줄 수 있죠. 자, 그리고 비타민 B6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의 신경 전달 물질, 뉴런, 요 놈을 활성화해주는데 가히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 모두 실리마린을 흡수하는데 가장 큰 핵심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성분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GNM에서 나온 건강한 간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요, 아예 비타민 B를 같이 넣어서 에너지 회복 그리고 실리마린 흡수 효율을 올림과 동시에 편의성을 극대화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조금 나가긴 하는데 150정에 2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비타민 B가 함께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아까 나우푸드 제품에 비타민 B를 따로 사서 먹는 거 치면 그렇게 비싼 가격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자연의 품격이라는 브랜드도 우리나라에서 꽤 유명한 건강식품 브랜드죠. 우리가 흔히 먹는 뭐 루테인, 멀티비타민, 뭐 비오틴 이런 제품들을 좀 대거 취급하고 있는 회사기도 하고요. 전반적인 리뷰의 만족도가 꽤나 높은 편입니다. 또한 이 할인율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가격 형성도 저희가 봤을 때는 나쁜 편은 아니에요. 두 번째, 이 GNM 건강한 간 밀크시슬의 특징, 실리마린과 시너지를 이루어주는 컨셉 원료 7가지가 있어요. 자, 이 제품은요, 강황의 커큐민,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커큐민 여기도 등장을 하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6가지 컨셉 원료를 같이 넣었는데 뭐냐면 홍삼, 표고버섯, 영지버섯, 자실채, 운지버섯, 헛개나무 열매, 민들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느껴지는 게 뭐예요? 좋은 것만 일단 다 최대한 <laughs> 넣어보자 라는 거겠죠. 자, 특히 이 버섯 같은 경우는요, 이 공통적으로 이 혈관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항염과 항암 기능이 있다라고들 하죠. 또 커큐민처럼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주면서 피로회복도 굉장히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버섯에 있는 아미노산이 몸의 에너지 생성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간의 피로는 줄여주면서 에너지 회복은 더 빠르게 이루어져 보겠다라는 게 주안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인데요. 한 알로 필요한 이 에너지 회복이 가능한 편리성이에요. 우리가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 가장 귀찮은 게 종류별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다 챙기기 귀찮으니까 멀티비타민을 또 많이 드시긴 하죠. 자, 이 GNM 건강한 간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요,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영양성분이 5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1, B2, B6, 그리고 판토텐산, 나이아신. 한 번씩 들어보셨던 영양성분일 거예요. 자, 이 5가지 성분들은요, 모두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자, 저는요, 이 편의성에 정말 큰 점수를 좀 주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도 이 영양제 챙겨 먹는 거 되게 귀찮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효율성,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초점이 잡힌 제품이 또 편리하고 꾸준히 먹기 편하다라는 걸 좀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제품과 비교해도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자, 기본 정보 한번 볼까요? 자, GNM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요, 3월 21일 쿠팡 기준 판매가가 한 상자에 21,240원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자, 용량을 보니까 150정이 들어있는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조금 높긴 하죠. 아까 말씀드렸었던 제품보다는. 하루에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먹는다고 저희가 가정을 해보면 대략 한 5개월 정도 드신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제품이 4개월분을 13,000원에 먹는다고 하면 살짝 비싸요. 다만 이게 수량에 따라서 더 저렴하게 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비교하고 본인에게 맞는 걸 구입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마린은 130mg 정도 들어있죠. 이게 하루 권장 섭취량이니까 뭐 충분하다고 보이고요. 알약을 살펴보니까 크기는 좀 앞에 제품과 동일한 것 같아요. 자, 다만 여기서 보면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에 제품과 달리 휴대하면서 복용하기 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또 리뷰를 찾아보니까 냄새가 또 거의 없다고 하거든요. 다만 이 컨셉 원료들에 대한 주의점이 있죠. 아무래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양한 부원료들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라도 뭐 알러지가 있으시다든지 민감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드시지 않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또 하나는 가격적인 허들이 약간 살짝 높다라고 느껴지신 분들이라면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을 것 같다. 요 정도.
자, 최종 정리 한번 가볼까요? 자, 이번에 저희가 밀크씨슬 제품을 준비를 하면서 가져왔었던 두 가지 제품, 해외 제품 그리고 국내 제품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와봤는데, 뭐 가격과 기능성 측면에서 또 리뷰와 관련된 부분들을 저희가 다 종합해서 이 두 가지 제품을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게 각자의 또 뚜렷한 또 개성이 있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 잘 맞는 그런 제품을 고르시기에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여요. 저희가 추천 대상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나우푸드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 좀 알러지에 민감하신 분들, 또 저렴한 가격으로 밀크씨슬을 좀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비타민 B를 이미 섭취하고 있는 분들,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GNM 밀크씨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알에 우리가 효율을 한번 극대화해보자 라는 분들, 또 알러지에 좀 민감하지 않고 편하게 좀 국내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피로회복을 위한 이 밀크씨슬 제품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른 제품들도 충분히 좋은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좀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 다만 일일이 그걸 또 찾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나름의 기준에 합리적이고 좀 신뢰할 만한 제품들 최대한 가지고 와서 보는 거니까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자, 피로라는 녀석은 관리를 안 해주면 복리로 계속해서 쌓이는 질병이다 라고 얘기하더군요. 자, 우리 부모님들 일상생활 하시면서요, 조금 더 활력 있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오늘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앞으로도요 우리 부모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식들 그리고 꿀팁들 이런 것들 가지고 계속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랜선아드 이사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